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퇴근 후 한 카페에서 사촌 언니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잠시 후 사촌 언니가 빠른 걸음으로 다가와서 제게 물었어요. 많이 기다렸지? 아니야. 오랜만에 휴대폰으로 영화 봤더니 시간 가는 줄 몰랐어. 집에서 기다리고 있지. 왜 굳이 밖에서 보자고 한 거야? 언니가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사실 저는 큰 집에서 얹혀 살고 있었는데요. 아주 오래전에 부모님이 이혼을 한 뒤 연락이 두절됐습니다. 한참 나중에 큰엄마가 말하길 곧 데리러 온다는 말만을 하고는 종적을 감췄다고 했으니까요. 홀로 남겨진 저를 큰엄마 큰아빠가 친자식처럼 키워주셨는데 부모님 두 분 사이가 워낙 안 좋았던지라 그다지 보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그 뒤 큰 집에서 살면서 대학까지 졸업했고 어느 날은 따로 나가 살겠다는 말을 꺼냈어요. 큰엄마, 나 이제 혼자 나가 살아도 될 것 같아요. 뭐? 나가 살다니? 왜 나가 살아? 큰엄마가 눈을 동그랗게 뜨고는 뚫어져라 바라봤습니다. 그 모습에 제가 죄송한 마음을 담아 말했어요. 그동안 이만큼 키워주신 것만 해도 엄청난 거잖아요. 벼룩도 낯짝이 있지 더 이상 피해드리면 안 될 것 같아서요. 얘가 갑자기 안 하던 존댓말까지 하면서 뭐라는 거야? 넌 우리 딸이야. 그러니까 결혼하기 전까지는 절대 못 내보내. 세상이 얼마나 험한데 널 혼자 내보내니? 너 혼자 내보내고 우리가 발이나 뻗고 잠이나 잘 수 있겠어? 그러니까 쓸데없는 소리 하지도 마. 큰엄마가 잔뜩 노려보는 모습에 다시 죄송스러운 마음이 들어 제가 입을 열었어요. 그럼 매달 생활비라도 받던지. 생활비도 안 받는다고 하니까 그런 거잖아. 딸한테 생활비 받는 부모가 어딨어. 네 언니 혜인이는 기생충처럼 살고 있는 거 안 보여? 원래 자식은 부모한테 그런 거야. 그러니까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돈 벌어서 여행도 다니고 그렇게 살아. 큰엄마 말에 눈시울이 붉어진 채 고개를 떨구고 말았는데요. 큰엄마가 제 등을 토닥이며 달래줬어요. 그리고 큰엄마란 말도 하지 말고 왠지 선을 긋는 것 같잖니. 그냥 하던 대로 하지. 오늘따라 갑자기 왜 이러는 거야? 우린 너 키우면서 단 한 번도 우리 자식이 아니라고 생각해 본 적 없어. 네 오빠랑 언니도 우리랑 같은 마음이고. 알고 있어. 근데 갑자기 왜 안 하던 짓을 하고 그래? 나도 내내 그런 생각 안 하고 살았는데 며칠 전 우리 회사에 결혼한 팀장이 그러더라고. 내 자식도 키우기 힘든데 남의 자식 키운 건 진짜 대단한 거라고. 그러면서 더 이상 패키지지 말고 나오는 게 맞는 거라는 말 듣고 마음이 많이 복잡해졌어. 참네. 그 팀장이란 인간은 왜 남의 집 일에 왈가왈부하고 그런다니? 그리고 넌 그런 말을 뭐하러 하고 다녔어? 그게 내가 카톡 배경화면에 우리 가족 사진 올려놨잖아. 근데 회식하다가 왠지 나만 안 닮은 것 같다고 하면서 장난식으로 출생의 비밀이 있는 거 아니냐고 묻길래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말했다가.
제가 다시 고개를 떨구고 있자 큰엄마가 다시 분노했습니다. 누가 그런 소리를 해? 네가 우리를 안 닮긴 왜 안 닮아? 다들 나를 쏙 빼닮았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다시는 그런 말 하지도 마. 그리고 네가 좋은 짝 만나서 결혼할 때까지 나가 사는 건 어림도 없어. 우리가 얼마나 귀하게 키웠는데 험한 세상에 널 혼자 내보내. 나 대학까지 졸업했는데 너무 온실안의 화초처럼 생각하는 거 아니야? 암튼 절대 안 되니까 두 번 다시 그런 말 꺼내지도 마. 그리고 그 큰엄마라는 말도 다시는 하지 말고 가끔 들어도 참 듣기 싫단 말이야. 라며 큰엄마가 다시 저를 노려봤습니다. 그 뒤 두 번 다시 큰엄마 큰아빠라는 말을 꺼내지 않았기에 엄마 아빠라는 말을 사용하겠습니다. 그렇게 우리 가족은 같이 여행도 다니고 여느 가족처럼 행복한 나날을 보냈어요. 그러던 중 회사에서 남자친구를 만나게 되었고 가족들 모두 엄청나게 환영하는 분위기였습니다. 제가 사진을 보여주자마자 엄마가 기쁨을 감추지 못했거든요. 이 사람이 너 신입사원 때 많이 도와줬다던 그 지훈이란 사람이지? 뭐야, 엄마 이름도 기억하고 있었던 거야? 당연하지. 그때 네가 힘들다고 어찌나 징징대던지 얼마나 노심초사했는지 몰라. 근데 이 왕자님 지훈이가 너를 딱 구해준 거잖아. 뭐? 왕자? 엄마, 그건 좀 진도를 너무 나갔는데 그 정도는 아니지. 아니긴 뭐가 아니야. 늦게까지 남아서 일도 가르쳐주고 실수한 것도 대신 혼나주고 대단한 거지. 거기다 인물도 아주 훤하다 훤해. 남자친구 사진을 뚫어져라 바라보던 엄마가 감탄을 하고 있었는데요. 가만히 지켜보던 언니가 어이없다는 듯이 대꾸했어요. 엄마, 언제는 사람 인성이 제일 중요하다며. 인물만 보면 안 된다며. 그야 당연히 인성이 중요하지. 근데 인물도 잘생기면 금상첨화 아니겠어? 눈도 선해 보이고 이 콧대가 아주 보통 콧대가 아니야. 언제 한번 집에 데리고 와봐. 엄마가 맛있는 거 해줄 테니까. 라며 엄마 얼굴에는 미소가 가득했습니다. 그 뒤 남친에게 사실을 알렸어요. 지훈씨, 엄마가 집에 한번 놀러 오라고 하는데 같이 갈래? 당연하지. 효준이 너네 집에 갔다가 우리 집에도 가자. 우리 부모님도 엄청 궁금해하시거든. 나도 당연하지. 우리 집은 주말 아무 때나 괜찮으니까 괜찮은 날 말해주면 집에 말해놓을게. 아참, 일요일은 봉사활동 때문에 안 되겠구나. 되도록이면 토요일에 시간 좀 내봐. 알았어. 그럼 셋째 주 토요일 어때? 괜찮을 것 같아. 그럼 지훈 씨네 집은 언제 갈까? 우리 집도 일요일은 교회에 가서 안 될 것 같아. 남친 입에서 교회라는 단어가 나오자마자 그대로 얼어붙어 버린 채 긴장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지훈 씨 부모님 교회 다니시는 거야? 어, 두 분이 교회에서 만나서 결혼하셨거든. 그래서 독실한 신자셔.
그동안 그런 말 없었잖아. 그럼 지훈 씨도 교회 다니는 거야? 근데 진짜 이상하네. 이상하다니 뭐가 이상하다는 거야? 아니, 주변에 보면 교회 다니는 사람들 엄청 티내고 다니던데 지훈 씨가 교회 다니는 줄은 전혀 몰랐거든. 남친의 말을 듣던 순간 당황하여 어쩔 줄을 몰라 하고 있었는데요. 남친이 다시 입을 열었어요. 부모님은 독실한 신자시긴 한데 난 그렇진 않거든. 그럼 지훈 씨는 교회 안 다닌다는 거야? 글쎄, 부모님은 같이 갔으면 하시는 것 같은데 갈 때도 있고 안 갈 때도 있고 그래. 라며 남친이 대수롭지 않게 대답했지만 제 입장에서는 마음이 무거울 수밖에 없었어요. 그 뒤 내내 불편한 기색으로 앉아있다 집으로 돌아왔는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마음이 심란해져 갔기에 언니에게 밖에서 따로 만나자고 연락을 했습니다. 언니와는 아주 각별한 사이로 비밀이 없이 지내곤 했고 그날도 언니에게 사실을 말하기 위해 밖에서 만났는데요. 언니가 걱정스레 물었습니다. 무슨 일 있는 거지? 그게 나도 며칠 전에 알게 됐는데 지훈 씨 말이야. 혹시 지훈 씨한테 무슨 문제라도 있는 거야? 순간 언니 눈이 커질 대로 커져 있었기에 말문이 막힌 채 머뭇거리며 선뜻 말을 꺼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효진아, 무슨 일인데 그래? 답답하니까 얼른 말해봐. 언니가 걱정 가득한 표정으로 재촉하는 모습에 제가 힘겹게 입을 뗐습니다. 언니, 우선 안 놀란다고 약속해. 알았어, 절대 안 놀랄게. 그게 그동안은 티를 안 내서 전혀 몰랐거든? 근데 지훈 씨가 하는 말이 지훈 씨 부모님이 독실한 기독교 신자래. 제 입에서 기독교라는 말이 새어나오자마자 지나간 일이 생각이 나는지 언니가 몹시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언니, 괜찮은 거야? 너 엄마 아빠한테 절대 말도 꺼내지도 마. 역시나 언니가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그 모습에 머릿속이 복잡해질 수밖에 없었기에 제가 언니 눈치를 보며 다시 입을 열었어요. 근데 지훈 씨만 놓고 보면 진짜 어디 하나 나무랄 데가 없거든. 그때 나도 그랬던 거 벌써 잊었어? 그때 그 사람도 그랬는데 내가 어떤 치욕을 당했는지 벌써 잊은 거야? 순간 언니가 커피잔을 들어 올리고 있었는데요. 그 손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이 어찌나 안쓰러워 보이던지 제가 언니 옆으로 가서 언니 손을 가만히 잡았어요. 언니, 내가 괜한 얘기를 꺼낸 것 같아. 미안해. 아니야, 괜찮아. 잊은 것 같으면서도 그 교회 얘기만 나오면 나도 모르게 몸이 먼저 반응을 하더라고. 그때 진짜 징글징글했거든. 라며 커피잔을 내려놓던 언니가 긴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사실 언니에게도 결혼까지 약속했던 남자가 있었습니다. 둘은 부러우리만큼 사이가 좋았어요. 그러다 얼마 뒤 결혼 이야기까지 나왔고요. 언니 남자친구가 우리 집에 먼저 인사를 왔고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다 돌아갔습니다.
언니 남친은 인상도 나빠 보이지 않았고 예의가 몸에 밴 듯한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거기다 성격도 서글서글하여 부모님한테 좋은 인상을 줬어요. 오빠랑 저한테도 물론 예의 바른 모습이었고요. 그랬기에 아무 문제 없이 결혼할 것이라고 예상했지만 언니가 예비 시댁에 인사를 드리고 온 뒤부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인사를 다녀온 언니가 제 방으로 들어와 고개를 갸우뚱거렸거든요. 정수 씨 부모님 말이야. 기독교 신자라고 하더라고. 밥 먹을 때도 기도하고 매사 기도를 해서 조금 낯설었다고 해야 하나? 좀 어색하고 그랬어. 하긴 교회 다니는 분들 보면 식사 전에 항상 기도하긴 하더라. 근데 그게 큰 문제 될 건 없잖아. 그렇긴 한데 이상하게 자꾸 교회 다니라고 강요하는 느낌이 들었어. 진짜? 대놓고 말한 거야? 아니, 그런 건 아닌데 교회 다니냐고 묻길래 무교라고 했더니 금세 안색이 달라지시더라고. 그래? 그럼 언니한테도 막 교회 다니라고 그런 거야? 아니, 그런 건 아닌데 같이 다니면 정말 좋을 것 같다는 말을 몇 번이나 하시더라고. 그래서 뭐라고 했는데? 제가 걱정스레 물었는데요. 언니가 땅이 꺼져라 한숨을 내쉬다가 말을 이어갔습니다. 나는 무교이고 이대로 살아가고 싶다고 했지. 대한민국은 종교의 자유가 있는 나라니까 강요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도 했고. 그랬더니 화냈어? 화는 안 내는데 표정이 뭐 씹은 듯한 그런 표정이더라고. 정수 오빠가 옆에서 막아주거나 그러지도 않았어? 물론 정수 씨가 옆에서 강요하지 말라고 계속 말은 했지. 근데 고집이 어마어마하신 것 같더라고. 그래도 정수 씨가 계속 막아주니까 더 이상 말은 꺼내지 않더라고. 언니, 그래도 정수 오빠가 착한 사람이니까 잘 막아주지 않을까? 정수 씨가 나와서 어찌나 사과를 하던지 나도 좀 더 지켜볼 참이긴 해. 라며 언니가 싱긋 웃고 있었지만 왠지 모르게 얼굴 한구석이 어두워 보였다고 해야 할까요? 평소 언니가 워낙 밝은 사람이었기에 그 어두움이 더욱 도드라져 보였습니다. 하지만 언니는 특유의 긍정적인 마인드로 잘 이겨내려 노력하는 듯 했는데요. 어느 날은 집에 들어온 언니 얼굴이 말이 아니었습니다. 언니 얼굴을 보자마자 엄마가 물었어요. 너 울었어? 얼굴이 왜 그래? 나 진짜 안 되겠어. 뭐가 안 돼? 너 울은 거 봤지? 정수 씨한테 헤어지자고 했어. 갑자기 왜 헤어져? 둘이 다툰 거야? 지금 다툰 게 문제가 아니야. 오늘 무슨 일 있었는지 모르지? 무슨 일이 있었는데? 언니 입에서 나온 말에 엄마도 저도 얼어붙어 버린 채 언니만 응시하고 있었는데요. 언니 입에서 충격적인 말이 터져나왔습니다. 언니 말에 의하면 남친 엄마가 만나자고 연락을 해왔고 회사 근처 한 카페에서 만났다고 하는데요. 그곳에 남친 엄마만 있었던 게 아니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지인분들까지 같이 데리고 와서 앉아있더랍니다. 그 모습에 언니가 어리둥절하여 어찌할 바를 몰라 잠시 서 있었다는데 남친 엄마가 신용카드를 주며 음료 주문을 하고 오라고 했다네요.
언니가 엉겁결에 카드를 받아서 주문을 하고 음료를 가지고 자리에 앉았다는데요. 자리에 앉자마자 언니 손을 잡고 기도를 하더랍니다. 그 모습에 너무나 소름이 끼쳐서 자리를 박차고 나왔고요. 한참을 설명하던 언니에게 엄마가 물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기도했다고 박차고 나왔단 말이야? 아니 그런 게 아니라 기도 내용이 너무 기괴하더라고. 뭐라고 했길래 기괴하다고 그래? 악으로부터 구하라고 하질 않나. 사탄이 어쩌고 저쩌고 그러질 않나. 막 그러더라고. 진짜 그랬단 말이야? 그럼 혹시 사이비 종교 그런 거 아니야? 나도 잘은 모르겠어. 암튼 온몸에 소름이 돋아서 그냥 뛰쳐나오자마자 정수 씨한테 전화해서 헤어지자고 했어. 몇 번을 생각해봐도 이건 아닌 것 같더라고. 엄마 말대로 그냥 일반 교회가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들었거든. 그렇게 언니는 남자친구와 헤어졌는데요. 전 남친이 울며불며 매달리는 바람에 한동안 온 가족이 힘겨운 시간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나중에는 전 남친 엄마까지 찾아와서 문 밖에서 또다시 기도까지 했거든요. 그런데 언니 말대로 그 모습이 결코 예사롭지 않아 보였기에 가족 모두 큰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뒤 우리는 큰 상처를 받은 뒤 그게 어떤 종교이든 종교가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것을 꺼리는 편이었어요. 그런데 그 와중에 제가 만나고 있는 사람에게 종교가 있다고 하자 언니 얼굴이 무서우리만큼 어두워져 있었어요. 잠시 후 언니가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우선 집에 가서 부모님이랑 상의해보자. 그냥 쉽게 생각할 문제가 아닌 것 같아. 나도 그 생각을 안 해본 건 아닌데 전에 그런 일도 있고 해서 혹시나 엄마 아빠가 경기라도 할까 봐 걱정돼서 그렇지. 그래도 우리끼리 할 말은 아닌 것 같아. 그리고 무슨 일이 있음 항상 가족끼리 의논하기로 했잖아. 라며 언니가 손을 잡아 끌었고 집에 들어가서 그동안 있었던 일을 털어놨습니다. 묵묵히 이야기를 듣고 있던 엄마가 먼저 말했어요. 근데 종교인이라고 해서 무조건 나쁜 건 아니니까 잘 알아봐야 할 것 같긴 해. 우리 아파트 일 층 사시는 분도 권사님인가 그런데 얼마나 예의 바르고 좋으시니? 경비 아저씨들이랑 계단 청소하시는 분들한테도 항상 먼저 인사해 주시고 간식도 많이 주시고 그런다고 칭찬이 자자하시잖아. 그러니까 우선은 만나보고 그 집에 가서 인사도 드려보고 결정하자. 엄마, 생각보다 너무 담담한 거 아니야? 담담하지 못할 게 뭐가 있어. 엄마 나이쯤 되면 그냥 느낌이라는 게 있는데 관상만 봤을 때는 나빠 보이지가 않아서 그래. 여보, 당신도 괜찮다고 했잖아. 엄마가 아빠를 바라봤고 아빠가 굳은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결국 만나보고 결정하자는 부모님 말에 얼마 뒤 남자친구를 집에 초대했는데요. 남친이 돌아가자마자 엄마가 입을 뗐습니다. 역시 예상했던 대로 아주 괜찮은 사람 같구나. 무엇보다도 우리 효진이를 계속 챙기는 게 아주 마음에 들어.
날 챙겼었나? 난 잘 모르겠는데. 아까도 네가 젓가락 떨어뜨려서 주우려고 허리 숙였잖아. 근데 혹시나 네가 모서리에 부딪히기라도 할까 봐 모서리를 손으로 잡고 있더라니까. 그런 모습들 하나하나가 널 많이 사랑한다는 증거잖아. 거기다 그런 건 원래부터가 배려가 몸에 밴 사람이나 가능한 거야. 우선 사람만 놓고 봤을 때는 어디 하나 흠잡을 데가 없어. 엄마 말에 가족들 모두 동의한다는 듯이 크게 고개를 끄덕였고 얼마 뒤 남친 집에 인사를 갔는데요. 그날 남친 부모님의 행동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우선 남친 부모님도 친절하고 무척 예의 바른 모습이었습니다. 손님에 대한 예의가 각별했으니까요. 그렇게 남친 가족들과 식사를 하고 난 뒤 차를 마시던 중 예비 시아버지가 물었습니다. 혹시 종교는 있나? 역시나 올 것이 왔다는 생각이 들어 저도 모르게 방어태세를 갖추며 대답했습니다. 아니요, 따로 믿는 종교는 없습니다. 그리고 일요일마다 봉사활동을 하고 있는데 결혼하고도 계속 할 예정입니다. 하면서 많은 보람을 느끼고 있거든요. 그래서 교회를 다니거나 할 생각은 없습니다. 순간 제 말투가 너무 단호했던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 저도 모르게 눈치를 보고 있었는데요. 예비 시아버지가 다시 물었습니다. 봉사활동? 무슨 봉사활동을 하는지 물어봐도 될까? 아, 그게 보육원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 그래? 각박한 세상에 참 좋은 일을 하네. 네, 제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거라 하고 있긴 한데 성적 올라가는 거 보면 기분도 좋고 무엇보다도 보람을 느낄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꾸준히 할 생각이고요. 이미 들으셨겠지만 저는 큰엄마 큰아빠가 키워주셨는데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자랐거든요. 그래서 모두가 사랑받고 행복하게 잘 자랐으면 하는 마음으로 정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도 교회를 다니거나 하진 못할 것 같습니다. 그 순간 저도 모르게 말이 술술 나왔는데요. 뜻밖에도 남친 아버지가 함박 웃음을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당연하지. 교회는 안 가도 된다. 지금도 예수님처럼 좋은 일 많이 하고 사는데 그게 교회 가는 것보다 훨씬 훌륭한 거지. 아주 마음에 들어. 합격이야, 합격. 네? 그럼 진짜 교회 안 다녀도 되는 거예요? 그럼 교회를 다니는 이유가 뭐겠니? 바르고 착하게 살라는 가르침을 배우러 가는 거잖니? 근데 효진이는 이미 몸소 실천하고 있는데 이미 가르침을 다 배운 거나 마찬가지 아니겠냐? 교회는 우리처럼 부족한 사람들이 가르침을 배우러 다니는 곳이야. 딱 보니 효진이가 아주 훌륭하게 잘 컸구나. 키워주신 엄마 아버지 인품을 안 봐도 그냥 알겠구나.
예비 시아버지가 큰엄마 큰아빠가 아니라 엄마 아버지라는 호칭을 사용하던 순간 저도 모르게 눈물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예비 시어머니가 티슈를 건네며 제 등을 토닥여줬고요. 그 모습에 큰 감동을 받았는데요. 두 분 다 정말 좋은 분들임에 틀림이 없어 보였으니까요. 그날 집에 돌아가서 있었던 이야기를 이야기하자 가족들도 큰 감동을 받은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축복 속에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결혼을 하고 난 뒤에도 절대 강요를 하지 않았어요. 혹여나 교회를 다니는 지인분들이 며느리도 교회를 나오면 좋겠다는 말을 할 때마다 시어머님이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우리 며느리가 매주 일요일마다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기가 어디 쉽나요? 이미 날 때부터 그런 성품인데 굳이 교회를 가는 것보다 어려운 친구들을 도와주는 게 훨씬 낫지 않겠습니까? 라며 아는 분들에게 제 자랑을 하고 다니셨습니다. 그 모습에 조금 창피한 마음이 들기도 했지만 절대 강요하지 않고 존중해주시는 두 분에게 감사한 마음뿐이랍니다. 그 모습에 행복한 마음이 들어 우리 부모님과 시부모님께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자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